안녕하세요. 신차 장기렌트 김요한 과장입니다. 제가 오늘 가져온 모델은 현대 투싼, 싼타페, 그리고 세단으로 쏘나타, 그랜저 이 네 가지 모델인데요. 이 네 가지 모델이 현재 24년도에 생산된 모델로서 굉장히 저렴한 월 렌트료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가성비 모델로 찾으셨던 고객님께서는 오늘 이 영상 주목하셔서 정말 마음에 드는 계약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첫 번째로 볼 모델은 현대 더뉴 투싼 모델이고요. 인스퍼레이션 풀옵션 모델입니다. 색상은 화이트 블랙, 기본형 모델이 없습니다. 진작 전부 다 나갔고요. 현재 풀옵션 모델로 총 차량가는 3,602만원이지만 월 렌트료는 60개월 2만 킬로, 초기 비용 0원 조건으로 52만 7천원, 굉장히 저렴합니다. 두 번째로는 보증금 30%를 납부하신다면 월 렌트료는 47만 1,000원, 5년 후 이 보증금은 돌려받으시면 되겠고요. 마지막으로 선납금 10%, 이 큰 금액을 이제 4년 5년 묶여 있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어느 정도 부담을 느끼신다면 10% 정도만 선납을 내시고 월 렌트료 46만 7천원으로 굉장히 저렴하게 진행도 가능합니다. 요 등급 사양으로 타사 금융사에서 진행을 한다면 최소 5만원 이상 더 비쌀 거라고 제가 장담합니다. 네, 두 번째로 볼 모델은 현대 쏘나타 모델입니다. 가솔린 1.6 터보 모델이고요. 이 모델도 역시 인스퍼레이션, 색상은 그레이 메탈릭, 안에는 네이비 색상입니다. 추가 옵션으로 빌트인 캠만 들어갔고요. 총 차량가 3,668만원, 월 렌트료는 동일 조건 월 52만 1,000원, 보증금 30% 조건 월 46만 9천원, 선납금 10% 조건 월 46만원입니다. 왼쪽 보시면 수수료 넣지 않았습니다. 기껏 저렴하게 할인 받으셨다 하더라도 영업사원이 수수료를 넣는 순간 이 고객이 받을 할인은 의미가 없게 됩니다. 더더욱 이 현재 제가 안내해드리는 모델들은 재고 상품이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혜택을 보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. 하지만 영업사원이 욕심을 내서 본인 수수료를 넣는다면 고객님께서는 이 재고차를 진행을 하시더라도 전혀 혜택을 보지 못하시고 렌트를 이용하는 꼴입니다. 그래서 절대 수수료 넣는 것을 금기하고 있고요. 세 번째로는 그랜저 모델입니다. 가솔린 2.5 터보 익스클루시브, 추가 옵션은 없는 모델이고요. 총 차량가 4,268만원, 60개월 초기 비용 없는 조건 월 60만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보증금 30% 조건 월 54만원, 선납금 10% 조건 월 53만원입니다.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이 차량가면 굉장히 저렴한 금액이 맞습니다.
자, 마지막으로 싼타페 6인승 하이브리드 캘리그래피 등급이고요. 화이트, 브라운, 현재 아쉽게도 외장 블랙 색상은 없습니다. 화이트랑 그레이 색상만 있습니다. 이 차량은 현재 빌트인 캠 그리고 파킹 어시스트 플러스 2가 들어갔습니다. 총 차량가 5,118만원, 월 렌트료 60개월, 2만 킬로, 월 렌트료는 65만 3천원. 제가 봤던 이 네 가지 상품 중에서 이 싼타페가 가장 가격이 좋은 것 같습니다. 보증금 30% 조건을 제가 요 견적은 약간 좀 오류인데요. 보증금 10% 내신다면 이 정도 내려가고, 선납금 30%를 내신다면 월 39만 7천원대로 내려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견적 역시 수수료 전혀 넣지 않았습니다. 요 네 가지 차량 재고 많지 않습니다. 문의 주시면 제가 빠르게 이 차량을 선점해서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